시간이 되었으므로 2021년도 9월 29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다시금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다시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지 결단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도록 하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며 실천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형제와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받고 있고 또한 아직도 병원에 입원 중이며 그리고 백신을 맞고 부작용으로 고통받는, 그리고 여러 가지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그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신다면 아무것도 될 수 없사오니 주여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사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또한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주옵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들이 말씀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하시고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예비된 모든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어린 심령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도진을 위해 기도합니다. 규린을 위해 기도합니다. 유빈을 위해 기도합니다. 서준이와 서빈이와 예빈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말씀 안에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도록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 신앙의 계보를 바르게 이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정민서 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임마누엘 신앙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의의 열매를 맺는 삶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37편입니다. 시편 37편입니다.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828쪽입니다. 말씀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7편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도를 버리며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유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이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라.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마지막 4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잘 살 때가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잘 풀리고 모든 일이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불평과 함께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왜 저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서도 저렇게 잘 사는 것일까? 저들의 자녀는 왜 저리 잘 나가는 것이고 나는 주름살이 팍팍 느는데 저 사람들은 왜 오히려 덜 젊어져 보이는 것일까? 이런 의문과 불평은 교회 안에서도 계속됩니다. 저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예배에 참여하는데 왜 나보다 일이 잘 풀릴까? 저 사람은 교회에 헌신하지 아니하고 아무런 봉사도 안 하는데 왜 이리 건강하고 왜 이리 일이 잘 풀리고 왜 이리 모든 것이 행복해 보이는 걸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왜 우리가 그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며 불만과 의문을 품지 말아야 할까요? 2절 말씀에 이르기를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기에. 그러니까 너희는 악을 행하는 자들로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저들의 말로는 풀이 베임을 당한 것 같고 푸른 채소가 쇠잔해지는 것과 같으니 부러워하지도 말고 또 의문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불만과 시기심을 갖는다면 그것은 어떤 모양을 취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하는 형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터인데 자꾸만 의문을 품고 불만을 가지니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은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5절 말씀에 그 답이 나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불만이나 의문을 품지 말고 그냥 내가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를 원망할 필요도 없고 누구를 미워할 필요도 없이 우리는 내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길을 걷기 위해 구두를 닦고, 길을 걷기 위해 어떤 장단지 근육도 키우고, 길을 걷기 위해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그냥 우리의 길을 걸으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쳐서 중도에 포기하고 싶지만 그러지 말고 묵묵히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에 맞추어 우리에게 쓸 것을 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 만큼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순리대로 벌하여 주실 것은 벌하시고 칭찬하여 주실 것은 칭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묵묵히 하지만 말씀 안에서 합당하게 당당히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만큼 분명하고 환한 빛이냐면 6절 말씀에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오의 빛은 어느 정도의 밝기입니까? 가장 밝고 가장 강력한 빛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의 정당함을 확실하게 드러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참고 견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일순간 악인이 번영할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악인의 번영과 성공은 하지만 계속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말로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의 심판이 아니라 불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악인의 번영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계속해서 불만과 의문을 품는다면 그들의 말로를 부러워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누가 누구를 부러워해야 하는지 빤히 답이 나오는데 가치가 전도돼요. 의인이 악인을 부러워한다면 그것처럼 안타까운 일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평과 시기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악인의 진영에 들어가지 말아야겠습니다. 부러움은 불만이 되고 불만은 시기심과 악독함으로 비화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우리 역시 그들의 삶을 따라함으로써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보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 부러워하면 마귀에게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그들의 행악으로 치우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다리는 것이다. 분을 굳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악인은 정직한 자들을 칼과 활을 사용하여 공격합니다. 실제 칼과 활을 가지고 이렇게 싸운다는 게 아니라 은유적인 표현이죠. 하지만 종종 많은 악인들이 물리적으로 정직한 자들을 해코지하는 것을 봅니다. 다른 방편으로 정직한 자들을 궁지에 몰거나 해코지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질 것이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지만 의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붙드신다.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저들에겐 마귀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이지만 저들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들이에요. 편을 갈라서 그들을 모독하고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이슬람 과격분자가 되겠죠. 진리를 수호한다는 사람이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를 소유한 자답게 건강하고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지키고 말씀으로 저들의 영혼을 건져내는 진실로 제대로 된 사람을 낚는 그런 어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고 해코지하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제대로 된 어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해할 수 없다는 마음이 내가 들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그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물론 명쾌한 답을 얻지 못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가슴이 답답하고 현실이 차갑게 느껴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왜라는 질문에서 어떻게라는 질문으로 우리의 생각을 전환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사용하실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삶을 광명의 빛으로 채워주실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때에 비로소 왜 그렇게 된 것인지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정본청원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정본청원. 이 말의 뜻은 아시다시피 근본을 바로하고 근원을 맑게 한다는 뜻입니다. 정본청원. 그 근본을 생각하고 초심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현명한 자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정본청원으로 근본을 바로 세우시고 근원을 맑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여러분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주의 지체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따라 녹음이 잘 안 되었는데, 그래 실수를 했는데 그래도 그냥 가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본질, 말씀의 근원으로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수요예배 비대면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